네, 안녕하세요. 칠 년차 탁송대리 전업기사이자 구독자 삼백구십구 명 보유하고 있는 대형 유튜버 써니입니다. 아, 네, 이제 칠 년차가 아니네요. 팔 년차로 바꿔야겠습니다. 이제 앞에 멘트를 팔 년차로 바꿔야 되겠어요. 네, 이천이십오 년이 지나갔죠? 이천이십육 년 오늘 일월 칠일입니다. 네, 하, 수요일이고요. 여기는 어딜까요? 네, 여기 팽성 동창리라는 곳입니다. 팽성 시내하고는 조금 떨어져 있는 곳이고요. 뭐 그래도 뭐야 이제 버스나 요런 거 타고 나가면은 또 금방 나가요. 근데 어쨌든 팽성 시내 쪽은 아니고, 어, 여기 출발지 저희 집 근처에 용이동 테크마스터라는 수입차 정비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쪽에서 첫 콜 우선 잡고 나왔습니다. 네, 이만 오천 원에 둥둥 떠 있는 거 삼만 원 돼가지고 우선 잡고 나왔고요. 어, 저는 우선 팽성 시내 쪽으로 좀 나가려고 했는데 버스 아다리가 또 여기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있거든요. 버스 아다리가 또 기가 막히게 맞았습니다. 네, 한 사, 오 분 있다가 버스가 평택역으로 나가는 버스가 와요. 예. 그러면 뭐 버스 아다리가 맞았는데 평택역으로 나가는 게 맞겠죠. 여기서 팽성 시내까지는 또 걸어서 가기에는 좀 멉니다. 안정리 요런 데는 또 금방 나가는데요. 객사리 요런 데까지는 조금 더 걸어가야 되니까, 원래는 팽성 시내에서 이제 대리를 시작하려고 이거를 잡은 거긴 하거든요. 둔포로 버스 타고 들어가는 건 좀 그렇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우선은 평택역 가는 버스가 바로 오니까, 네, 팽성 시내 거치지 않는 버스예요. 보니까 바로, 바로 나갑니다. 평택역까지 나가는데 이거 버스 타면 한 십 분이면 나갈 거예요. 차 안 막히면. 그래가지고 우선은 나가겠습니다. 나갈 거고요. 어, 지금 일월하고도 칠 일이 지났는데, 아우, 일월하고 이월은 아시죠? 대리도 그렇고 탁송도 그렇고 많이 비수기입니다. 네, 일, 이월이 가장 심한 비수기예요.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른 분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일, 이월이 매해마다 매년마다 일, 이월이 힘듭니다. 예, 그러니까 콜이 없어도, 왜냐하면 날씨도 추운데다가 콜도 없고 그러면 밖에서 죽는 시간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죠. 하여튼 뭐 콜, 콜이 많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뭐 투잡이 아니고 전업이신 분들은 이걸로 어떻게든 밥 벌어 먹고 사셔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어떡합니까? 힘들어도 그냥 버티고 일하는 수밖에 없죠. 어쨌든 네, 아마 저 버스가 이렇게 돌아서 나올 것 같아요. 들어갔다가 우선은 버스 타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따가 뭐 대리콜 이제 자꾸 나타나겠죠. 네, 두 번째 대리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콜을 잡았습니다.
여기 아직 팽성이에요. 네, 대리콜 잡은 게 아니라 버스 타고 나가는데 요것도 이만 오천 원에 둥둥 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선은 뭐 빠지면 뭐 팽성 시내에서 대리하면 되니까 빠지면 어쩔 수 없는데, 우선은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여기 출지로 터벅터벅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그 버스 정류장에서는 여기 출지까지 꽤 멀어요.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요 정도 됐는데 제가 지금 한 삼백 미터? 사백 미터? 요 정도 남았거든요. 거의 다 왔는데 다행히 삼만 원으로 올라서 우선 요거 청북으로 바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어우, 입이 얼었어요. 네, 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걸어오다 보니까 입이 얼었습니다. 어쨌든 요거 청북 가서, 네, 거기서 청북에서 대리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네, 뭐야, 비전동 나가는 게 이만 원에, 이만 원에 하나 뜨긴 했는데요. 객사리 시내에서. 네, 어쨌든 저는 요걸 노리고 내린 거라 요게 정말로 이만 오천 원에 빠졌으면은 또 약간 허탈할 뻔 했는데 다행히 이만 오천 원에 안 빠지고 다행히 삼만 원으로 올라서 우선 청북으로 이동할게요. 네, 청북에서는 진짜 대리 영상으로 만납시다. 네, 이따 봬요. 네, 여기 청북 브라운스톤 도착해서 차 주차하고 주차 어디다 했는지 주차 기둥 번호 사진까지 찍어드리고 우선은 나옵니다. 아, 나가고 있습니다. 하, 여기 브라운스톤은 맨 끄트머리에 있는 아파트죠? 예, 그쪽 부영사랑으로 그쪽이 제일 좋습니다. 바로 거기 시내 앞에 있는 아파트 부영사랑으로가 제일 좋고, 여기 브라운스톤은 좀 끝에 있어가지고 조금 걸어 나가야 됩니다. 네, 뭐 우선은 여기까지는 잘 왔고요. 네, 밥 먹고 대리 시작할게요. 네, 이따 좋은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이따 봬요. 네, 그냥 가겠습니다. 뭐 걸어 나오다가 바로 앞에서 뜬 아파트에서 콜이 나왔는데 이거 뭐 안 갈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지금 청북 브라운스톤에서 이렇게 걸어 나오고 있었거든요. 여기 유성 안내드리잖아요. 네, 요거 그냥 갈게요. 양심상 그래도 사만 원에는 안 잡았어요. 네, 맨 처음에 <laughs> 사만 원에 올라왔습니다. 네, 근데 사만 오천 원 돼서 그냥 잡았고요. 음, 제가 최근에는 그렇게 단가를 막 예전에는 그래도 나름 눈이 좀 높았거든요. 단가 보는 눈도 높고 뭐 웬만한 거는 또 잘 안 타고 그러긴 했는데, 아, 요즘에는 웬만한 건 그냥 탑니다. 네, 웬만한 건 그냥 타요. 정말로 납득이 안 되는 콜, 뭐 그런 콜이야 당연히 안 타겠죠. 근데 이제 가끔 영상 찍으면서도 아, 저건 단가가 좀 빠지지 않나? 이런 콜들도 아마 많이 타게 될 겁니다. 네, 뭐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고, 뭐 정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아 그건 좀 아니죠, 예, 뭐 이 단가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아 요거는 좀 아닌가 보구나, 요런 건 안 타야 되겠다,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할 테니까요. 우선 요거 넘어갈게요. 찍어보니까 한 사십오 분 걸려요. 네, 우선 오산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이따 봬요. 네, 여기 도착했어요. 세교 이 한신더휴 아파트. 하, 도착했습니다. 네, 우선은 요쪽으로, 여기 요쪽으로 나갈 거예요. 한라 그린타운 아파트 있는 요쪽으로 이렇게 해서 좀 여기 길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있나요? 이쪽이? 걸어가는 길이? 하여튼 요쪽으로 나갈 거고요. 네, 아, 고속도로로 오는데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요 정도 사이로 오는데도 천천히 가달라고 해서 짜증이 두 번이나 천천히 가달라고 하더라고요. 세게 안 밟았거든요. 근데 두 번이나 천천히 가달라고 해서 뭐 우선 알겠습니다라고 하고 왔는데요. 아, 속으로는 좀 약간, 그러니까 처음에 그러는 거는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또 두 번째 얘기를 하시니까 조금 짜증이 났는데, 결론은 뭐냐? 네, 또 돈 만 원에 <laughs> 또 돈 만 원에 또 그 짜증이 눈 녹듯 사라집니다. 네, 만 원을 팁으로 주셨어요. 네, 현금이 사만 오천 원이었는데요. 맨 처음에 사만 원에 떠서 제가 안 잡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출구가 어딨지? 잠깐만요. 네, 현금이 사만 원이었고, 이제 오천 원은 그게 이제 후불로 상황실에서 오천 원을 넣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손님한테는 그냥 사만 원만 받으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어쨌든 손님이 오만 원 주셔가지고, 네, 결론은 오만 오천 원에 오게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쨌든 팁 받았다는 얘기를 주저리 주저리 설명을 했고요. 우선은 네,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네, 이따 봬요. 네, 음, 여기 아까 버스 타고 나오다가 이쪽에서 밥 한 그릇 했고요. 밥 먹고, 밥 먹고 있으면서 잡았습니다. 밥 먹다가 잡았어요. 네, 여기 출지가 바로 앞이라서 밥 여유 있게 먹고 우선은 슬슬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매탄동 삼만 구천 원 올라가야겠죠? 수원을 여기서 삼만 구천 원 정도 주면 올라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밥 먹을 때 콜 뜬 거 중에서 아까운 콜이 하나 있었어요. 카카오 맞춤 콜로 원동 이만 오천 원. 네, 그런 거는 뭐 충분히 갈만한데 밥을 시키자마자 그게 떠가지고 네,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걸어 내려가면 되니까요. 우선은 매탄동, 매탄동 도착해서 영상 킬게요. 네, 이따 봬요. 네, 여기 한국 매탄 아파트 맞나요? 아, 매탄 아파트래. 뭐죠? 아, 뭐였지? 한국, 네, 한국 아파트. <laughs> 매탄 아파트가 아니고 매탄동의 한국 아파트. 네, 잘 왔고요. 아우, 추워. 수원은 정말 오랜만에 옵니다. 네, 진짜 오랜만에 와요. 여기는 어디로 가야 되나요? 영통구청 쪽으로 내려가야 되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고요. 아, 이 푸단을 안 쓰고 카카오콜을 하나 타고 싶은데, 하, 저번 주에 퍼플을 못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번 주에 레드밖에 못 찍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 주에 계속 푸단 두 장으로만 일을 해야 돼가지고 벌써 하나를 썼단 말이에요. 한 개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이 푸단 없이 카카오콜을 하나 타고 싶은데 푸단을 안 쓰면은 아무래도 카카오가 좋은 콜은 안 주잖아요. 이제 남들이 안 타는 콜. 어, 하, 봉담 이거 이만 구천 원이면 그냥 푸단 하나 얻는 셈 치고 가도 되는데 놓쳤네요. 서현도 삼만 이천 원. 어쨌든 그렇습니다. 우선은 콜 잡고 나타날게요. 네, 노지는 뭐 아무래도 조금 요렇게 깔려 있는데요. 웬만하면 카카오 좀 타고 싶습니다. 카카오 푸단 하나 만들고 싶어요. 어쨌든 콜 잡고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오는 거는 뭐 일 번 국도로에서 그렇게 올라왔는데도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요. 한 삼십오 분? 네, 뭐 이 정도 걸렸습니다. 우선은 네, 하여튼 이따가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아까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았다고 아쉬워한 콜이잖아요. 어떤 다른 기사님이 잡았다가 뱉으셨나 봅니다. 네, 남들이 안 가는, 남들이 안 가는 콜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구천 원. 몇 분 걸릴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봉담 한 삼십 분은 걸리겠죠? 삼십 분 안 걸리려나? 자세히 모르겠어요. 어쨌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푸단 안 쓰고 푸단 하나를 얻는 거니까 우선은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봉담 가서 영상 킬게요. 조금 걸어가야 됩니다. 네, 제가 손님한테는 조금 걸어가야 된다고 시간은 좀 넉넉히 얘기했어요. 우선은 봉담 가서 영상 킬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상리 S클래스 더 퍼스트 아파트 도착했고요. 푸단이 하나 더 생겼죠? 두 개 됐으니까 이제 하나 쓰고요.
콜을 봐야 되는데 콜이 없어요. 봉담에. 봉담에 콜이 없고, 보통 이제 요쪽, 네, 여기 여기 요 라인에서 이제 콜 나오, 나오거든요. 근데 우선은 떠 있는 콜이 없고, 근데 뭐 이 밑으로는 뭐 이 밑에서 이 밑에서도 뭐 뜨면, 네, 뭐 공유 킥보드, 자전거, 버스 아다리 맞으면은 내려가면 되니깐요. 우선은 요 주변에서 목배 맞춰놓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요. 상황 자체가 우선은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수도권이야 뭐 아이콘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으니까. 네, 이따 봬요. 네, 아까 여기 아파트에서 걸어 나왔는데요. 남양 티맵이라서 화면 녹화기 캡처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 알고 있습니다. 이따가 도착해서 보여드릴게요. 콜카드는 봉담 행정복지센터 앞에 계시대요. 원래 여기 요쯤 무슨 음식점에서 치킨집에서 원래 부르셨는데 차가 여기 행정복지센터에 있다고 하니깐요. 남양 삼만 팔천 원짜리 콜입니다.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남양 가서 영상 킬게요. 네, 이따 봬요. 네, 여기 남양 아이파크, 남양 아이파크 온 건데, 네, 우선은 남양 아이파크 온 거예요. 좌표가 잘못 찍혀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내려가서 남양 먹자 쪽으로 내려가서 다음 걸 받아볼게요. 네, 이제는 되네요. 네, 요게 이제 티맵 콜 받, 이제 이게 뭐지? 손님한테 이제 도착했다고 도착 알림 버튼 누르면은 요렇게 화면 녹화가 되는데, 맨 처음에 콜 잡으면은 티맵 요게 화면 녹화기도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요렇게 요 콜 잡고 왔어요. 완료 칠게요. 삼만 사백 포인트니까 그죠? 삼만 팔천 원짜리 콜이죠. 금방 왔습니다. 그쪽 뭐야, 고속도로 타고 그 뭐야 내리 아이씨, 내리 아이씨에서 올라타가지고 고속도로 좀만 타고 오다가 양로, 양로 아이씨에서 빠져가지고 쭉 오면은 이십 분? 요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아주 꿀콜 잘 타고 왔습니다. 아, 네, 하여튼 뭐 또 다음 콜 잡고 나타날게요. 남양 뭐 아까 초저녁에 들어가신 저희, 아, 초저녁에 들어가신 저희 기사님이 계시는데 별로 뭐야 상황이 안 좋다고 얘기는 하셨거든요. 하, 요거 안중인데, 하, 이게 또 화양리라 좀 걸어 나와야 되거든요. 화양리 이편한 세상 안중 시내가 아니라 그 안중에서 그 포승 넘어가는 큰 도로 있잖아요. 네, 그쪽에 있는 아파트인데 하여튼 우산 빠졌고요. 네, 그렇, 그렇습니다. 요거는 왜 봉담으로 돼 있냐? 잠시만요. 우선은 네, 하여튼 이렇게 콜이 우선은 바닥에 깔려 있는 건 없습니다. 콜 잡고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남양에서 순간 이동, <laughs> 남양에서 순간 이동했습니다. 예, 여기 당수동이고요. 한라비발디. 그 아까 먹자 쪽으로 걸어 내려오는데 콜이 이렇게 떠가지고요. 바로 손님이 바로 앞에 계셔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어요. 내려오는데 콜 잡고 전화를 하는데 손님이 옆에서 전화를 받으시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만 구천 원짜리 타고 나왔습니다. 예, 그냥 나왔어요. 보시다시피 이십 분, 네, 이십 분 만에 넘어와서 그냥 기사님들도 좀 한 삼십 명 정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냥 거기서 또 콜지로 걸어가서 또 콜 기다리고 또 콜 잡아도 또 손님한테 가는 시간 포함하면은 그냥 이거 잡고 나오는 게 낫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선은 당수동 도착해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구요. 자, 또 하나 써봅시다. 단독 배정보다는 푸단이 그래도 콜이 좀 더 빨리 들어오니까 우선은 푸단 쓰고, 우선은 여기 좀만 있다가요. 뭐 글쎄요, 그렇게 막 오래 있을지는, 그렇게 오래 있진 않을 거고 좀만 있어 보다가 호매실 쪽으로 나가는 버스 있을 거예요. 아직은 있어요. 근데 몇 시까지 있는지 그것도 조금 체크를 해보고, 어쨌든 조금만 있어 보고 콜 없으면은 호매실 쪽으로 한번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다행히 오래 안 죽고 나갑니다. 서해칼국수, 네, 요렇게 바로 앞에 있어요. 정왕동이 삼만 오천 원에 하나 떴는데, 하, 저, 솔직히 진짜 제가 아침까지 하는 기사면, 늦게까지 하는 기사면은 솔직히 정왕동을 한번 올라가도 돼요. 그것도 보니까 한 삼십 분이면 가던데, 아, 근데 날씨도 춥고 우선은 내려갈게요. 우선 오산, 오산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네, 이따 봬요. 네, 잘 도착했습니다. 오산. 마음이 평화로워졌습니다. 오산을 도착하니까. 우선은 잘 도착했고요. 네, 뭐 당수동은 워낙 이제 뭐 바로 이제 자동차 전용도로로 올라탈 수 있는 동네라서 개인적으로 뭐 정말로 저는 진짜 영통이나 마포, <laughs> 인계동 이런 데보다 차라리 그런데 당수동 이런 데가 차라리 나아요. 뭐 좋아한다라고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한테는 그런 곳이 차라리 낫습니다.
기사님들도 그렇게 많이 있는 동네도 아니고, 뭐 당수동, 글쎄요, 호매실은 그래도 기사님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지만 당수동은 기사님들이 또 그렇게 많이 있는 곳은 아니다, 많이 있지는 않아요. 아까도 보니까 여섯 명? 일곱 명? 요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제가 도착했을 때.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당수동에서 그래도 오래 안 죽고 잘 빠져나온 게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하고요. 와, 추워. 추워요. 영하 지금 사 도? 오 도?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우선 이제는 뭐 더 이상 <laughs> 올라갈 생각이 없습니다. 올라가면, 여기서 올라가면 고생해요. 그러니까 뭐 송탄, 서정리, 고덕이나 하나 찍고 평택 시내 들어가도 어느 정도 매출 나오니깐요. 우선은 슬슬 한번 걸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쪽으로, 우남 공영 주차장 쪽으로 슬슬 걸어 올라갈게요. 네, 내려가는 콜 잡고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뭐 글쎄요, 병점 정도나, 하, 수원은 가기 싫은데 병점 정도? 병점이나 뭐 글쎄요, 여기 오산빙 이런 거 괜찮은 거 있으면 그런 거는 타겠죠. 네, 콜 잡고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집 앞입니다. 어떻게 왔냐고요? 아, 이 오산에서 열두 시 넘으면은 콜 타기가 너무 힘듭니다, 요새는. 아, 오산 도착해가지고 콜을 계속 봤는데, 하, 평택 내려오는 콜을 하나도 못 잡았어요. 아, 하나도 못 잡은 게 아니라 평택 내려오는 콜을, 그러니까 결국엔 못 잡은 거죠. 뭐가 뜬 것도 없었고, 아, 하, 지산동? 지산동, 네, 송탄. 그게 이만 원에 뜨긴 했는데, 하, 그것도 날씨도 너무 춥고 하니까 또 걸어가기 귀찮아가지고 그 이만 원을 안 잡았어요. <laughs> 그리고 나서 그 뒤로는 제 눈에는 우선은 평택콜은 안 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 단톡방 기사님이 저기 위에 상현동에서 투루카 타고 내려오면서 저를 태우고 평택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차 찾아가지고 이렇게 집 앞에서 대기 중입니다. 아, 대기 중이래. 이제 집 앞에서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최근에는 계속 그렇습니다. 열두 시 넘어가면 콜을 못 타요. 어제도, 어제도 고덕에서 열, 어제도 고덕에 열두 시 반쯤 도착했는데 세 시인가? 그때쯤, 아, 세 시 넘어서죠? 세 시 넘어서 평택콜 하나 잡고 나오고. 아, 모르겠습니다. 이제 저 위쪽 뭐 서울이나 이런 데는 뭐 또 열두 시 넘어서 콜이 그래도 깨작깨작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밑에 지방은 열두 시 넘어가면은 콜이 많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하여튼 결론은 뭐 요렇게 그냥 마무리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 찍었는데요. 네, 아, 영상을 그래도 간간히 한 번씩은 찍어야 되는데, 아, 뭐 특별한 내용이 없다 보니까 잘 안 찍게 돼요. 네, 앞으로는 조금 더 열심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날씨가 많이 추우니깐요. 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항상 장비 안전하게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물러가고요. 또 조만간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뭐 내일 또 나타날, 내일 또 바로 나타날 수도 있고 또 며칠 뒤에 나타날 수도 있고 영상을 하여튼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좀 자주 찍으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